만약에 지금 이 가격대 노트북이 보인다면요, 무조건 바로 구매하세요. 막말로 팔아도 이득입니다. 안녕하세요, 리뷰쿤입니다. 새학기를 앞두고 노트북 많이 구매하실 텐데요. 오늘 리뷰할 건 바로 지금 구매하면 후회 없는 가성비 노트북 다섯 제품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노트북 하나 사려고 하는데 뭐 사야 할지 고민 많이 되시잖아요. 오랫동안 사용할 제품인 만큼 잘 알고 사고 싶은데 주변에 물어봐도 답변은 항상 다양하게 갈립니다. 저는 이 순위를 세 가지 기준을 두고 선정했어요. 첫 번째는 가격, 그리고 성능, 마지막은 브랜드 value입니다. 자, 그럼 지금 시점에서 구매하면 후회 없는 노트북 다섯 제품을 선정해 볼게요. 이 제품은 HP ENVY 십삼 점 삼 인치 노트북입니다. 촬영일 기준으로 최대 할인가 백일만 원에 구매가 가능해요. 요즘에 에이수스가 공격적인 할인을 이어가니까 에이치피도 참을 수 없었나 봅니다. 요즘 에이치피 노트북도 너무 좋은 가격에 판매를 하고 있어요. 아이 세븐 십이 세대 십삼 인치 OLED 패널, 이 점 팔 케이 디스플레이 아주 좋고요. 썬더볼트를 지원하고 인텔 evo 인증까지, 무게도 가볍고 터치펜 인식까지 되는 제품이에요. 삼백육십 도로 접히기 때문에 직장인, 대학생 과제용으로는 대박이죠. 게다가 윈도우 십일이 깔려 있어서 노트북 잘 모르시는 분들도 그냥 전원 켜고 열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스펙도 살펴볼게요. CPU i 세븐 십이 세대 일이오공유고요. 지피유는 인텔 Iris X 내장 그래픽입니다. SSD는 오백십이 기가, RAM 십육 기가, 무게는 일 점 삼사 킬로그램이에요. 화면은 십삼 점 삼 인치고요. OLED 패널에 이 점 팔 케이의 해상도가 탑재됐습니다. 운영체제는 윈도우 십일 홈까지 깔려 있어요. 이 정도면 롤, 피파 온라인, 캐주얼 게임 충분하게 돌아가고요. 그리고 그래픽 작업 용도라면 활용도는 아주 좋은 제품이에요. 해상도 높은 편이고요. OLED 패널이라서 쨍한 느낌이 작업 효율을 올려주죠. 프리미어 프로 포케이 영상 편집까지도 할만한 스펙이고요. 캐드나 코딩, 포토샵 이런 목적으로 쓴다고 해도 차고 넘치는 스펙을 가지고 있네요. 아이 세븐의 디스플레이 스펙, 그리고 일 점 삼사 킬로그램의 가벼운 무게, 근데 약 백만 원에 구매가 가능하다면 저는 가성비 대박 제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정도 스펙을 찾고 있었던 분들이라면 이 가격대 보였을 때 무조건 구매하세요. 자, 두 번째는 에이치피 이공이이 VICTUS 십오 인치입니다. 이건 저도 구매했어요. 지난번에 소개했을 때 육십구만 원대 소개한 적이 있거든요. 그때도 역대급 가격이었는데 이번에는 최저가 육십이만 원대까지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라이젠 파이브 오천육백 에이치의 그래픽카드가 알티엑스 삼공오공 외장 그래픽카드가 탑재되어 있는데도 육십만 원대 초반이라면 진심 역대급이죠.
만약 저렴한 게이밍 노트북을 찾고 있다면 품절되기 전에 빠르게 구매해보세요. 자, 스펙 살펴볼게요. 씨피유는 라이젠 파이브 오천육백 에이치, 그래픽카드는 알티엑스 삼공오공입니다. 램은 팔 기가에 SSD 이백오십육 기가예요. 디스플레이는 십오 점 육 인치 풀에이치디에 이백오십 니트의 밝기가 탑재됐습니다. 주사율은 게이밍 노트북답게 백사십사 헤르츠가 지원돼요. 그리고 무게는 이 점 이구 킬로그램으로 게이밍 노트북 치고는 평범한 무게감입니다. 이 정도 사양이면 롤, 메이플 그냥 가볍게 돌릴 수가 있고요. 오버워치, 로스트아크, 배그, 디아 옵션 어느 정도 맞춰서 충분히 플레이 가능해요. 그리고 포토샵, 캐드 이런 작업도 어느 정도 가능하고요. 짧은 영상 편집까지 가능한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램 슬롯 추가로 지원되니까요. 영상 편집용이라면 램을 추가해서 쓰세요. 나는 노트북으로 게임도 하고요. 적당한 그래픽 작업까지 하고픈 분들, 그 외에도 여러 용도로 활용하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육십만 원대 이 노트북 대박 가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스펙을 찾고 있었던 분들이라면 이 노트북만큼은 진짜 품절되기 전에 구매해 보시길 바랄게요. 자, 세 번째는 마이크로소프트 서피스랩탑 사 십오 인치 이천이십이 년 버전입니다. 지금 마소가 삼십 퍼센트 추가 할인이라는 어마무시한 할인율을 보여주는데요. 촬영일 기준으로 팔십칠만 원대에 구매가 가능해요. 사무용 최강자로 꼽히는 마이크로소프트 서피스 랩탑입니다. 뭐 국내에는 삼성, 엘지가 사무용 노트북 잘 잡고 있지만요. 글로벌로 갔을 때 마이크로소프트 랩탑 사무용 노트북으로 인지도 높습니다. 근데 백만 원 이상 하던 고가의 제품이 삼십만 원 이상 세일 중이니까요. 만약 가격을 확인했을 때 이 정도에 구매할 수가 있다면 구매 추천드릴게요. 스펙 살펴볼게요. 씨피유는 에이엠디 라이젠 세븐 사구팔공 유고요. 램은 팔 기가, SSD 이백오십육 기가입니다. 그래픽카드는 에이엠디 라데온 내장 그래픽이고요. 운영체제는 윈도우 십일 홈이 기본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무게는 약 일 점 오사이 킬로그램으로 괜찮은 무게감을 가지고 있네요. 이 정도면 게임은요, 롤이나 메이플, 피온 같은 캐주얼 게임은 충분하고요. 작업은 문서 작업, 사무 용도로 쓴다면 차고 넘치는 스펙입니다. 물론 영상 편집도 길지 않은 길이의 영상이라면 가능한 수준이에요. 근데 이 제품은 램이 온보드라서 팔 기가 이상으로 확장이 되지 않는 건 좀 아쉽습니다. 그래서 고사양 작업을 하는 분들보다는 사무용, 대학 과제용 이런 사무용도로 쓰시는 분들에게 아주 잘 어울리는 노트북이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자, 네 번째는 삼성 갤럭시북 투 십오 점 육 인치입니다. 촬영일 기준으로 백칠만 원 정도의 구매가 가능해요. 노트북은 아무래도 취향이 가장 많이 갈리는 제품입니다. 어떤 분들은 가성비 조합만 좋으면 된다는 분들이 있고요. 나는 에이에스가 너무 중요해서 브랜드만 본다는 분들도 계세요. 만약에 나는 품질, 에이에스 이런 부분이 중요하다고 생각이 든다면 삼성 갤럭시북 투 구매하시면 후회 없을 겁니다. 국내 점유율 일 등 브랜드 삼성 제품이고요. 게다가 삼성치고는 가성비가 나름 좋아요. 그램과 비교했을 때 가성비만큼은 갤럭시북이 한 수 위입니다. 스펙도 살펴볼게요. 씨피유는 인텔 십이 세대 아이 파이브 일이삼오 유고요. 에스에스디는 오백십이 기가, 램은 십육 기가입니다. 그래픽은 인텔 아이리스 내장 그래픽이 탑재됐고요. 무게는 일 점 오칠 킬로그램으로 적당한 무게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운영체제는 윈도우 십일 홈이 깔려있네요. 이 정도 스펙이면요, 캐주얼 게임 쉽게 돌아가고요. 무게도 일 점 오 킬로그램이면 들고 다닐만 합니다. 저는 이 킬로그램 게이밍 노트북을 매일 들고 다니는데도 솔직히 장거리가 아니면 크게 무겁다는 느낌 못 받고 있으니까 일 점 오 킬로그램이면 괜찮죠. 그리고 노트북을 잘 모르는 분들은 윈도우 설치하는 것에도 어려움이 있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은 에이에스 좋은 국내 제품에 윈도우 깔린 제품을 구매하시길 추천드릴게요. 마지막으로 포트 구성은 지금 나오는 화면 잘 참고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나는 노트북을 잘 모르고 그냥 노트북 구매하자마자 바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노트북을 찾고 있다. 근데 에이에스와 품질도 좋고요. 브랜드 네임밸류도 좀 있었으면 좋겠다. 그런 분들은 이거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게다가 갤럭시 스마트폰, 태블릿을 쓰신다면 호환성까지 뛰어나니 안성맞춤이겠네요. 지금 이 제품 구매하시면요, 향후 삼, 사 년 동안은 사무작업, 과제용, 인강용, 캐주얼 게임까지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자, 마지막 제품입니다. 삼성 갤럭시북 투 프로입니다. 아까 설명한 거 들으니까요, 갤럭시북 투 이제 좋은 건 알겠는데요, 내장 그래픽인 게 좀 아쉬워요. 그래픽 성능에 좀 더 투자된 노트북 없나요? 그리고 욕심이긴 하지만 외장 글카는 탑재돼도 무게는 훨씬 가벼웠으면 좋겠어요. 라고 묻는다면요, 그런 제품 있습니다. 갤럭시북 투 프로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씨피유는 인텔 십이 세대 아이 파이브 일이사공 피고요. SSD 오백십이 기가, 램은 십육 기가입니다. 그래픽은 인텔 아크 외장 그래픽이 탑재됐어요. 근데도 무게는 일 점 일칠 킬로그램밖에 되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윈도우 십일 홈도 탑재되어 있네요. 이 정도면 롤, 피파 온라인, 메이플 이런 캐주얼 게임 충분하고요. 그 이상의 오버워치, 배그 같은 게임도 돌아가긴 하거든요.
근데 고사양 게임을 하기에는 이건 사무용도로 나온 노트북이기 때문에 발열 문제도 있고 최적화가 좀 떨어지긴 해요. 그러니까 이론상으론 가능한데 실용도로 쓰기에는 좀 부적합하죠. 그래서 고사양 게임을 할 분들에게는 앞서 소개한 게이밍 노트북들로 구매하시길 추천드릴게요. 근데 이 제품은 대신에 그래픽 작업 용도라면 괜찮습니다. 프리미어 프로, 포케이 영상 편집까지도 할만하고요. 캐드나 코딩, 포토샵 뭐 이런 목적으로 쓴다 해도 만족스러운 제품이죠. 게다가 외장 그래픽을 탑재하고도 무게는 일 점 일칠 킬로그램밖에 되지 않아요. 따라서 휴대용으로 자주 들고 다니는 직장인, 대학생 이런 분들에게는 최고죠. 이 노트북은 이런 분들께 추천드릴게요. 고사양 게임은 잘 안 하고요. 그냥 웬만한 작업 다 할 수 있는 노트북이 필요한 분들, 무게는 가벼웠으면 좋겠고 에이에스 잘 되는 국산 제품을 찾는 분들, 그리고 윈도우가 기본으로 설치돼서 노트북 받자마자 바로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 이런 분들께는 이 제품 아주 추천드리고요. 제가 추천드려서 구매하신 분들 중에서 후회한 분들이 없을 정도로 호불호가 갈리지 않는 만능 노트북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다섯 제품 준비해봤고요. 다음에 저는 또 좋은 가격 그리고 좋은 품질의 노트북 준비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